저는 현재 국가대표에서 6번 하고 있는 강나라라고 합니다. 포지션은 포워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처음 발탁이 됐는데요. 지금 22이니까 벌써 5년 차입니다. 가족들이랑 친구들도 많이 보러 온다고 하니까 더 이제 긴장도 되고 떨리는 것 같아요. 아이스하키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시작했는데요. 한 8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8년, 9년. 가끔 이제 너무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또 미워도 미워할 수 없는 그런 소중한 친구인 것 같아요. <laughs> 소중한 친구처럼 이제 떨어질 수 없는 그런 사이가 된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